Nice.
아, 맛있다.
아, 지 맘대로 멀리건 쓰는 게 어딨노? 그거 봐.
와, good shot.
그래, 다 이래 치는데 뭐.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우리가 지금은 뭐, 지금은 조용했나?
아, 쳐라.
아.
잘래.
아, 까비.
처단을 해야 저 새끼 저거 무너뜨리는데 저거. 야, 거리 났다, 야.
와.
와, 뻥하니까 거리 난다.
탄도도 높고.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넘어왔대. 위험하다.
나이스.
아이고, 이 새끼야. 어, 잡았다. Nice.
아, 맛있다.
정리하고 나면 나 그 전에.
자.
야, 이거 티 어디 가뿐노? 너무나.
그 오른쪽 여기 많이 보셔야 됩니다. 많아요.
아, 약하다.
아이고, 잘 쳤지.
알았어, 이렇게 가나?
자.
나 저거 몰라.
저쪽으로 가면 여기 좀
저 빨간 좀 빨.
아, 나이스.
아, 나도 거의 골로 갔다. 안전하게 갔다.
훨씬 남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어프로치가 진짜. 아, 얘를 못 떨구냐. 아, 진짜 미치. 나이스.
아이고.
내 끝에 왜 쳐줬으면 나도 줬잖아. <laughs>
아, 나이스.
자.
아, 잘 갔다.
세나. 아, 뒷땅.
바깥에 퍼터 너무 안 되니까. 그래.
아.
아까
오케이.
퍼터 좀 따로 왔지.
샷.
아, 기가 막히다.
나이스.
나이스.
아우.
아이고. 나이스 파. 오케이.
오씨, 놀라라, 씨.
자.
공간이
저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거리가 나셔가지고.
안 괜찮을 것 같은데.
넘어가면 좀 있거든요.
그래.
저 라인이죠. 그 라인 놔주시는 대로 그대로 치면 돼요.
아, 어, 나이스.
아, 내리막 기네.
아.
또 보기 잡겠다.
아하이.
보기.
박스 가시면은 왼쪽에 벙커 하나 보이실 거예요.
아, 너무 깊다.
깊다, 깊다, 깊다.
가볼게요. 아, 좀 이번에 스핀 다.
나 또 내. 아, 벙커다. 아, 벙커. <laughs> 벙커 피했다. 나이스. 형 바로 넣잖아.
너 어딨노?
뛰어, 뛰어.
또 벙커 가기 전에 있으면
우와.
나이스.
되네.
알아. 마음 편하니까 들어가네. 이제 보니까 나도 이제 마음이 편해지네.
아, 너무 설쳤다.
어?
너무 설쳤어.
설쳤다고?
아까 있던데. 벙커 바로 위에. 벙커 바로 위에.
몰라. 나이스.
어때, 어때?
와, 이게 얼마나 약하나?
약하다.
와, 이거.
나가라. 나가라고.
나이스 파. 아, 그만 잘 쳤다.